뭐 물도 시원하게 나오고 이만하면 다 된 것 같은데 말입니다. 까다롭기만 한 이 여인은 쉬 결정을 내려주지 않으니 애가 타는 사람은 또 있습니다.
아, 예, 사장님. 아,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사모님이 통 표현을 안 하시니까. 예, 예. 아, 아무쪼록 제가 잘 얘기해 보겠습니다. 네.
사장님이세요? 뭐래요?
아, 사장님도 좀 궁금하신가 봐요.
아, 근데 저는 너무 서두르는 것 같아서. 조금만 더 봐도 되죠?
아, 그럼요. 천천히 살펴보세요. 아, 그런데 웬만하면 하시지. 사장님께서 이렇게 잘해주시는데.
네.
보아하니 전화 속 남자는 초조하고 여자는 느긋한 것 같죠? 자, 이제 집도 다 둘러봤으니 어떻게 혜옥 씨 결정은 하셨습니까?
어머나, 단풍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?
아, <laughs> 예, 여기가 사시사철 다 좋습니다. 예. 아, 저기 사모님. 사장님껜 뭐라고 말씀드릴까요?
글쎄, 평수가 조금 더 크면 무리겠죠?
아, 그러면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럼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. 어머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? 저 그만 가볼게요.
아, 아, 네네.
연락 주세요. <laughs>
아, 예, 조심하세요.
참, 이런 걸 밀당이라 해야 하나요? 이럴수록 더욱 초조해지는 한 사람.
아, 예, 사장님. 아, 예, 예. 아,
더 큰 평수? 아니 좀 그건 좀 곤란하지. 예. 아, 저 우리 김 실장이 말이야 좀 잘 좀 꼬셔가지고 그냥 하라고 해. 예. 그래.
사장님과 혜옥 씨는 대체 무슨 관계일까요? 여긴 평범한 서민들이 모여 사는 작은 동네.
아무리 봐도 저런 일 할 비주얼은 아닌데, 어?
글쎄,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지?
내가 보기엔 글 쓰는 사람 같아. 가난한 작가.
가끔씩 보이는 시집을 읽는 노점상. 뭔가 사연이 있어 보이니 동네 주부들 소설 꽤나 썼습니다. 그런데
여보, 아유, 힘들었지?
아니야.
좀 전 고급 아파트를 보던 혜옥 씨가 이 남자 아내랍니다.
아, 근데 이거 어떡하지? 하나도 못 팔았네.
아유, 괜찮아. 밥은?
아직 못 먹었어.
누구에게나 비밀은 있다지요. 노점상을 하며 살아가는 이 부부. 아내가 감춘 비밀은 대체 무엇일까요?
야, 뭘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?
아, 고구마.
이야, 당신이 지금 고구마가 제일 맛있어.
<laughs>
<laughs>
평생 책이나 읽으며 살아온 남편 덕에 혜옥 씨 고운 미모와는 달리 거친 가장으로 살아야 했습니다.
맛있다. <laughs> 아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괜찮아? 물. 아, 물이 없다. 내가 좀 물 사올게, 금방. 좀 기다려.
산전수전 다 겪은 혜옥 씨에게도 정말 견디기 힘든 때가 있는데요. 바로 지금 이때처럼 예상치 못한 인물과 딱 마주쳤을 때입니다.
어서 오세요.
야, 너 박혜옥 맞지? 나야, 나 이현숙.
어, 아, 안녕. 오랜만이네.
야, 이게 얼마만이니? 그렇잖아도 우리 동창들 모이면 다 네 얘기만 해. 천하의 박혜옥이 누구랑 결혼했나 하고 말이야. <laughs>
어, 저기, 나 그냥 평범하게 먹고 사느라고 바빴어.
아유, 다들 그렇지 뭐. 야, 나도 그래. 야, 나 참 장 봐야 되는데 이거 다 얼마야?
아니야, 안 그래도 돼.
아, 아니야, 아니야. 남편 회사 식당에 갖다 주면 돼. 잠깐만. 아, 한 20만 원이면 될라나?
됐어.
아유, 야, 받아. 아유. 그리고 미안한데 이거 좀 갖다 줄 수 있어?
자존심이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 남편도 도와주질 않습니다.
아, 우리 마누라 그새 다 판 거야? 이야. 아, 안녕하세요. 여보, 여기 물.
시집 잘 간 걸로 우월감을 느끼는 여고 동창 앞에 어쩔 수 없이 상처를 받고 마는 혜옥 씨입니다. 그날 밤 혜옥 씨에겐 유난히 힘들었던 오늘 하루였습니다.
엄마 나 알바 갔다 올게.
야야야야. 너 옷이 왜 이래?
어? 왜? 알바 가는데. 그럼 어떻게 입어?
아무리 일하러 가도 여자가 좀 꾸며야지. 그래야 좋은 남자 만나지.
낮에 있었던 일 때문이었을까요?
예쁜 옷 사 입어?
엄마! 고마워. <laughs> 나 갔다 올게.
어, 수고해.
아.
그렇게 딸아이를 보내놓고 문득 돌아보게 된 현실. 열심히 산다고 살았지만 나아진 것이 없었습니다. 여자 팔자 뒤웅박 팔자라는 고리타분한 옛말은 맞는 걸까요? 그즈음 그녀의 마음속엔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로부터 한 달 후.
여보세요? 네. 근처인 것 같은데요? 네. 네, 거기서 뵐게요. 아저씨,
아이고, 뭘 이런 걸.
저희 이번에 이사 왔어요.
잘 먹겠습니다. 우리 사모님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.
아유, 고마워요.
네.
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
네네.
<laughs>
아, 그 사이 이사를 했군요. 여기가 혜옥 씨가 새로 이사한 집인가 봅니다. 아이고, 집이 꽤나 넓고 좋아 보이는데요.
엄마! 엄마, 이 집 진짜 좋다.
그동안 진짜 고생 많았어. 아니, 그동안 난 아무것도 도와준 게 없는데. 아니 근데 우리 마누라 이렇게 능력이 좋을 줄 내가 미처 몰랐네 진짜.
무슨. 그리고 현관 비밀번호 바꿔야 되는데.
비밀번호?
아, 엄마. 오늘 날짜 어때? 우리 가족 새 출발하는 의미로.
새 출발. 그러면 11월 3일 1103.
어때?
야, 좋다.
괜찮지?
오케이.
1203 어때?
1103. 야, 바꾸자. 1103.
이 좋은 날 혜옥 씨의 표정은 왜 이다지 복잡해 보이는 걸까요?
국 부부는 일정한 직업 없이 노점상을 하거나 일용직 근로자로 하루하루 빠듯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40평대 아파트를 구입했다고 하여 가족 모두가 이사를 가게 됩니다. 남편과 딸은 알뜰하게 모으고 저축해서 마련한 집이라고 생각하여 좋아했지만 은 뭔가 비밀이 있는 사람처럼 불안해 보였습니다.
좋은 집에서 이제 행복한 일만 있을 줄 알았던 혜옥 씨. 하지만 위기는 예고도 없이 갑자기 찾아왔습니다.
응? 그거 시간이 아닌데. 누구지?
처음엔 단순히 남편이나 딸아이려니 했던 혜옥 씨. 아니, 문 밖에 사람이 누구길래 혜옥 씨는 이리도 놀라는 걸까요? 급하게 집 안으로 들어온 혜옥 씨. 소리를 죽인 채 얼른 몸을 숨깁니다.
거침없이 문을 열려는 이 남자는 아니, 혜옥 씨에게 이 집을 보여줬던 바로 그 사장님 아닙니까? 그런데 그때와는 달리 이제는 두려움에 떨며 정수 씨를 피하는 혜옥 씨? 혜옥 씨의 집을 찾아와 내 집처럼 들어오려 했던 정수 씨. 이 두 사람은 대체 무슨 관계일까요? 그리고 며칠 후
빨리 와. 나 먼저 내려간다.
어, 알았어. 금방 갈게.
주말 오후 모처럼 가족 나들이를 나서는 혜옥 씨. 며칠 전 그 일은 그녀만의 비밀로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. 그런데
제발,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정리할게요.
자, 언제까지?
조금만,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.
당신 진짜 이상한 여자야. 어떻게 이렇게 이 집에 들어올 생각을 했어?
알아요. 제가 잘못한 거. 제가 얼른 다 정리할게요.
야, 아, 네 엄마 도대체 어디 간 거네? 어?
그러게. 아, 내가 전화 한번 해볼게.
어, 해봐.
혜옥 씨는 이런 위태로운 생활을 언제까지 지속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다음 날 아침, 혜옥 씨가 집과는 멀리 떨어진 동네의 부동산 중개업소를 찾았습니다. 다시 이사를 하려는 걸까요?
그러니까 진짜 이 집이 좋다고요?
네, 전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
아니, 역세권도 아니고 살기 불편한 데다 가격 시세가 솔직히 제가 권하진 않는데.
아, 제가 좀 급해서 그래요. 당장 볼 수 있을까요?
아, 아직 정리가 안 돼서요. 멀리 보고 투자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거예요.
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아직 살만한 동네가 아닌 것 같은데요.
자, 가시죠.
하지만 혜옥 씨는 결정을 했나 봅니다.
아, 워낙에 오래 비워뒀던 집이라 잠시만요. 여기 수첩에 적어놨는데. 아, 여기 있다. 자, 들어가시죠.
오랫동안 나가지도 않고 비어있던 집. 그녀는 왜 이런 집을 찾았을까요? 일주일 후 혜옥 씨는 결국 이 황량한 동네로 이사를 감행했습니다.
민지야, 잠깐만.
아, 엄마! 이게 뭐야 대체?
미안하다고 했잖아. 사정이 있다고. 여기서 조금만 살다가 다른 데로 갈 거야.
아, 몰라. 교통도 불편하고. 아, 짜증나, 진짜.
그렇게 쫓기듯 이사를 한 지 2달. 집을 옮기고 나서도 혜옥 씨는 여전히 불안해 보이는데요. 자신을 지켜보는 이 여인의 존재를 알았던 걸까요? 오늘도 조마조마하게 위태로운 생활을 이어가는 혜옥 씨에게 또다시 찾아온 수상한 손님.
야, 이 도둑아! 너 따라와. 빨리 들어와.
아우, 야야야.
야, 도둑아, 네가 이렇게 살살 피해 다니면 괜찮을 줄 알았냐? 어?
아, 잘못했다고 했잖아. 좀만 시간을 달라고.
허, 어디서 큰 소리야? 너 같은 여자는 한번 개망신을 당해야 돼, 알아?
아유, 마음대로 해. 내가 돈 준다고 했잖아. 돈으로 보상한다고.
허, 보상? 보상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야, 내가 살다 살다 너 같은 여자는 처음 봤어. 알아?
그런데 두 사람 이번이 처음은 아닌 것 같지요?
아이고, 마음대로 해라. 나도 이판사판이다. 내가 이렇게 나오면 순순히 물러날 줄 알아? 어?
아, 살다 살다 진짜 처음 봐, 처음 봐.
이들의 싸움, 그 원인은 며칠 후 밝혀지게 되는데요. 현미 씨의 신고로 경찰에 체포된 혜옥 씨.
아, 여보!
엄마!
여보, 민지야. 아유, 별일 아니야. 벌금 내면 되는 일이야.
박규혁 씨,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? 저기 남편 되시는 분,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? 지금 살고 있는 집에 대해서?
저희 집이요? 저희 집이 왜요? 아, 여보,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?
에게 정체를 모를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하는데요. 무슨 연유인지 그 사람들을 피하기 시작합니다. 급기야 몰래 이사까지 감행했는데요. 그리고 이사를 하고 난 뒤 2달 후 누군가에게 고소를 당하고 구속이 됩니다. 내 집 마련에는 너무나도 황당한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.
그저 하루하루 벌어먹고 살던 그녀에게 크나큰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.
저희가 세 식구인데 좀 더 괜찮은 집은 없을까요?
아이고, 사모님이 세상 물정을 정말 모르시네. 이 집도 급매물인데 나서는 사람이 없어서 이 금액이라니까요.
아, 요즘 이렇게 몇 달째 비어있는 집이 많은가 봐요.
아, 그 요새 경기가 워낙 안 좋잖아요.
네, 고마워요. 연락드릴게요.
몇 날 며칠 중개업소를 돌아다니던 혜옥 씨는 어느 날 문득 묘안을 찾게 되고 그 후 이상하게도 좋은 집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.
이 집은 보시면 진짜로 마음에 드실 겁니다.
네, 그러게요. 저도 급해서 웬만하면 하려고요.
아, 여기 주인도 급정이 필요해서 그렇지 주변에 이 가격은 절대로 없어요. 가시죠.
그리고 마침내 오랫동안 비어있던 집, 살 사람이 선뜻 나서지 않던 집을 찾게 되고 이사를 결정하는데요.
네, 들어가시죠.
그녀의 이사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이 현관문의 비밀번호였습니다.
조심해서 넣어주세요. 네.
은 매물로 나온 아파트의 비밀번호를 외웠다가 비어있는 아파트에 이삿짐을 옮겨가 살기 시작했습니다. 기막힌 것은 은 집주인이 여러 차례 나가라고 종용했는데도 말을 듣지 않은 것인데요. 결국 참다 못한 집주인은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. 이 구속된 데는 수사를 받는 도중에도 여전히 마음 내킬 때 돈을 주고 사겠다, 고소를 당한 게 기분이 나쁘다고 큰 소리를 쳤기 때문인데요. 결국 은 건조물 침입죄로 징역 8월, 집행유예 2년, 그리고 80시간의 사회봉사 명령을 받았습니다.
이봐요, 박혜옥 씨. 그래서 당신 잘못은 없다는 겁니까?
아니, 나가지도 않는 빈 아파트에 들어가서 좀 살아보고 마음에 들면 돈 준대잖아요. 그럼 되잖아요. 이게 고소할 일이에요? 아니, 막말로 고소해봤자 벌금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짜증나. 이러면 나 끝까지 갈 거예요. 법대로 해요, 법대로.
그래요. 법대로 합시다. 여기 끌고 가.
언제부터 법대로 하자는 말이 끝까지 싸우자는 말이 됐습니까? 어느 시대건 변함없는 건 법 위에 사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.